자, 14번 보겠습니다. 요거 풀던 대로 풀면 되는데 약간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이제 천천히 한번 볼게요. 일단 쌤이 이런 직육면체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일단 얘가 무조건 기본적으로 떠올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을 때 가로 A, 세로 B, 높이 C라고 했을 때, 자, 모든 모서리의 합은 A가 하나, 둘, 셋, 넷, B가 하나, 둘, 셋, 넷, C가 하나, 둘, 셋, 넷이 되니까 4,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된다는 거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겉넓이. 자, 겉넓이는 AB 두 마리, AC 두 마리, CA 앞뒤로 이렇게 두 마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다 라고 바로 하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대각선 나오면 이렇게 대각선 나오면 고민하지 마라. 자, 대각선은 루트를 씌워놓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면 된다. 이게 기본이고 얘는 무조건 떠올리고 문제를 풀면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줘놓고 나머지 하나를 구하라는 문제를 낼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일단 여기 보니까 대각선 길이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대각선 제곱했으니까 안에 있는 이 친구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얼마다? 125입니다. 처음에 여기다 루트를 씌운 상태로 문제를 풀어서 틀린 친구들이 있을 건데 대각선 길이의 제곱이라 했기 때문에 얘는 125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대각선 자체를 제곱해서 루트가 사라진 겁니다. 그 다음에 겉넓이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이제 그림을 좀 볼게요. 겉넓이가 지금 보면 알겠지만 요 녀석의 겉넓이, 그림 2의 겉넓이가 지금 얼마라고 했냐면 236이라고 했어요. 236. 자, 얘가 겉넓이가 지금 살짝 여기 적어 놓을게요. 겉넓이가 236이라고 했습니다. 맞죠? 자, 생각을 조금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친구 겉넓이, 자, 이게 잘 생각이 될지 모르겠는데, 자, 요렇게 한번 쌤이 요 부분만, 잘린 부분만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끝부분이고, 여기에 지금 잘려 나간 거예요. 요렇게 잘려 나간 겁니다. 지금 이제 파란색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고, 여기는 없는 거예요. 이 검정색은 지금 잘려 나가서 없는 겁니다. 근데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지금 여기 있는 이 보라색을 떼다가 요 위에 지금 잘려나가고 없는 요 부분에 떼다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분홍색을 떼다가 여기다 갖다 붙이고, 요 밖에 부분입니다. 밖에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요 하늘색 부분을 떼다 붙여서 여기다 딱 붙이면 이게 그대로 탁, 탁, 탁 떼다 붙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지금 이 겉넓이가 그냥 이 잘리기 전 이 위에 있는 이 모양의 겉넓이 있죠? 저거랑 똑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역시 얼마다? 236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의 질문은 보았더니, 자, 이 직육면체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쪽과 관련이 있을 건데 여기서도 우리가 조금 생각은 해야 돼요. 일단은 자, 주어진 이 둘을 보았더니, 자, 여기 곱셈 공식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 A제곱, B제곱, C제곱에다가 2 곱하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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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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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겠죠? 얘가 지금 얼마다? 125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지금 겉넓이가 얼마다? 236이고 더했더니 361이 되는 겁니다. 이 친구 20의 제곱, 20 곱하기 20이 400이니까 그보다 조금 작은 거 중에서 99, 81이니까 얘는 아마 19의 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직접 한번 계산해 보세요. 자, 19의 제곱이 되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녀석이 19가 되고, 일단은 원래 있는 모양이요. 원래 있는 모양의 모든 모서리의 합은 19 곱하기 4가 되어서 계산하면 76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을 76이라 하고 틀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76이 아니에요. 자, 답은 뭐냐면 80인데 왜 그런지 볼게요. 바로 여기 때문입니다. 여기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다가 이게 이제 원래 잘리기 전 모양이고 지금 이제 내가 자를 거죠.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지금 밖에 있는 검정색은 존재하지 않고 실제로는 요 파란색이 지금 모서리로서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모서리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여기 보면 한 변의 길이 1이기 때문에 얘 1짜리, 여기도 1짜리, 여기도 1짜리입니다. 저 1짜리가 몇 개 있는지 세볼게요. 자, 파란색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파란색이 9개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구한 건 뭐냐면 그냥 원래 있는 녀석, 원래 있는 녀석의 모든 모서리 합이니까 지금 실제로 우리가 구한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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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의 길이를 구한 겁니다. 그러면 자, 쌤이 여기 지금 여기 있는 1cm를 떼서 여기다 갖다 주고, 여기 있는 1cm를 떼다가 여기다 갖다 주고, 여기 있는 1cm를 떼다가 여기다 갖다 준다면 9개 중에서 몇 마리? 3마리한테는 내가 1을 떼다 갖다 붙일 수 있겠지만 나머지 6마리 있죠? 6마리들 색칠로 해볼게요. 1마리, 2마리, 3마리, 4마리, 5마리, 6마리는 모서리로서 존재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 6개의 길이인 6을 더 더해줘야 됩니다. 76 플러스 6 해도 총 얼마? 86이다. 이렇게 우리가 풀어줘야 답이 정확하게 나오게 될 거예요. 86이 아니고 82가 되겠죠. 82가 되어야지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문제 이런 부분이 좀 까다롭죠. 그래서 생각 미리 한번 해놓고 가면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따란.